샬롬. 아, 오늘은 아, 새해를 맞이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첫째 주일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새로운 시작으로 또 새 희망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게 하시는 귀한 기쁨을 나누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 제목은 그대여 하나님의 콜링 앞에서 라는 말씀을 나눌 텐데 먼저 본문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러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아, 미국의 어느 범죄 심리학자의 가상 실험에 의하면 대도시에 약 오 분간 불을 끄고 난 후에 범죄자들의 심리 결과를 봤습니다. 그런데 강도, 약탈, 방화, 살인 등 평상시보다 더 많은 범죄를 저지르고 싶다고 하는 그러한 가상실험의 보고를 보았습니다. 어두움과 죄는 이처럼 인간의 심리 저변에 많은 더 큰 악의 세력을 불러올 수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이 년여 동안 우리가 끝나지 않고 있는 이 코로나의 감염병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불안과 어려움에 처해져 지쳐서 있던 그 세력을 우리에게 남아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코로나 전에 그간 우리 인간들은 죽음이라는 세계를 그렇게 가까이 인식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인간의 수명은 길어졌고 건강도 많이 누렸고 또 오래 살기 위해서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향락을 누리는 큰 시간들을, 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오래 사는 것이 인간의 지혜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잡히지 않는 전 세계적인 감염병으로 인해서 갑자기 죽음이 우리 곁에 있음을 직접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코로나는 그 누구도 하지 못할 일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간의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는 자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 불편한 시간들을 거부하고 싶지만 현재로는 거부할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시간 앞에 압도당한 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냉철하게 이 현실이 왜 왔는지에 대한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진리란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것을 잊고 부인하며 살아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반대는 거짓이 아니라 망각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참 진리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어두움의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백성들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다시 한번 애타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발걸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아멘. 여기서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라고 하는 그 세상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상태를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알다는 아주 친밀하게 서로 알고 깊숙하게 교제하는 앎을 말합니다. 그냥 스쳐가는 행인과 한번 눈으로 마주치는 그런 사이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처럼 깊고 친밀하게 주님을 우리는 알고, 알고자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시면 자기 땅, 자기 백성이라는 그러한 자기의 그 언어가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백성을 문자적으로 의미하지만 자기 소유란 의미가 강하다고 합니다.
즉, 비록 자신의 창조주를 알지 못한 이 무지한 백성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자기의 소유임을, 바로 나의 소유임을 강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신 의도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이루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거부로 인간의 통치가 깨어졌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을 세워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하나님을 망각한 그들에 대하여 표현하고 계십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였도다. 아멘. 그러나 그들조차도 하나님을 망각하고 배반하자 하나님은 마침내 주님을 통해서 당신의 소유된 자들을 다시 모으셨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기를 원하며 평생 배우고 먹고 마시며 살아갔지만 정작 나를 지으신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진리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위하여 나타내 주시는 주님의 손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주님께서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그 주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난 자들은 인간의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기서 그 육신은 다 단순한 어떤 육체만이 아니라 인간성 전체를 말한다고 합니다. 즉 말씀은 인간의 모든 필요를 갖고 있는 완전한 인간 되신 그 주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중에 예수님은 신성을 벗지 않으시고 인성을 입으신 것입니다. 즉 말씀이 육신이 된 이 말씀은 인간의 모든 필요를 갖고 있는 완전한 인간이 되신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어떤 위대한 인물이라도 마호메트, 모세, 요셉, 석가모니, 철학자 플라톤, 그 종교의 창시자, 지혜자, 그 누구라도 신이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 참 신이며 또한 참 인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런 허망한 사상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주님을 드러내고 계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시는 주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먼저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아멘. 이것은 세례 요한의 증언이 이 말씀이 기록된 당시에 물론 지금이나 앞으로 세계 역사가 계속되는 그 시간도 언제나 변함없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즉 시대의 역사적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탄생이 요한보다 육 개월 정도 늦고 사역 시작도 요한이 먼저 했지만 요한 그는 단지 인간이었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태초에서부터 계셨기 때문에 모든 인간보다 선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시기에 그분의 말씀이 진리이고 하나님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말씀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합니다. 루터는 예수님의 충만함은 아무리 물을 퍼내어도 고갈되지 않는 샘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충만함으로 인해 주님의 은혜는 끊임없이 넘쳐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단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베풀어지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는 충만하여서 성도가 온전히 그리스도를 의존함으로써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그로부터 오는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보시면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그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의 결국은 즉 영혼 구원을 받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숭고한 작업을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그 육체 가운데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은혜 위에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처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함을 받은 죄 사함인 것입니다. 오늘 예배 후에 간단한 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세례는 내가 이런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리입니다. 사실 이 자리보다 더 아름답고 위대한 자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를 찾으신 기쁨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님을 곁에서 길에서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런데 서로 찾은 거예요. 만난 것입니다. 그것도 여러분이 처절하게 길에서 방황하고 고생하고 병들어 있을 때 부모님을 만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주체할 수 없는 눈물과 기쁨이 있겠습니까? 니체라는 철학자는 반기독교주의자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그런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유명한 신은 죽었다라는 다소 도발적인 명제에 대해 많은 현대인들은 익숙해져 있습니다. 사실 이 신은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이 기독교적인 신은 단순히 특정한 한 종교의 신이 아니라 서구의 역사에서 일관되게 지배적 위치를 차지하였던 궁극적인 그 가치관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말년에 그는 정신병으로 십 년 이상 정신병원에서 생활하고 결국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신이 죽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정신 이상으로 광인으로 떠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어령 교수는 마지막 수업이란 그의 대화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토리노 광장에서란 유명한 예화가 있지. 우체국으로부터 우체국에 편지를 붙이러 가는 음, 니체가 가다가 늙은 말이 채찍질 당하는 것을 보았는데 무거운 짐을 끌고 가는 그 말은 마부에게 계속해서 채찍질을 당하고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때 니체가 달려가서 말목을 끌어안고 울었다네. 자기가 대신 맞으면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머니, 어머니, 저는 바보였어요. 저는 바보였어요. 라고 마지막 말을 웅얼거리고 그리고 십 년간 식물인간처럼 살다가 죽었다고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명장면이 바로 니체에게 다가온 하나님의 콜링이라는 것입니다. 토리노 광장에서 얻어맞는 말은 예수님이시고 채찍질 당하고 이 허우적대는 이 늙은 말, 그게 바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Jesus Christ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니체는 가서 말의 목을 끌어안고 엉엉 울었던 것입니다. 그제서야 죽음 앞에 가까이 다가갔고 자신이 초인이었다는 것을 자부했던 그 자신의 철저한 부서짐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간 찢기고 엉클어졌던 삶을 들고 새해를 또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삼십일 장 팔 절 구 절에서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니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울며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직 은혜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돌아갈 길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척에 있는 죽음과 대면하고 사방의 고통과 어두움의 소리를 들으며 육체의 고통과 병마 앞에 흐느적거리는 팔과 다리를 마주하며 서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돌아오게 한다고 하십니다. 오직 주님의 인도함을 받고 오직 주님 앞에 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위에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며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하실 것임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콜링 앞에 우리의 영혼은 기뻐 뛰며 춤을 춥니다. 주님의 보혈로 죄악을 벗은 우리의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주님을 보게 하십니다.
이제 같이 기도문을 나누겠습니다. 황금 같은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주님의 풍성함으로 우리의 칙칙함을 다채로운 빛깔로 바꿔주시고 강렬한 빛으로 우리의 둔탁함을 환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모든 삶의 중심에 주님의 기적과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유황 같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말로 표현한 갈망과 표현 못한 갈망들을, 진리에 대한 질문, 깊은 곳에서 주님의 신비를 추구하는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모략 같은 하나님, 우리가 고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모든 거절과 이별의 고통을, 부당한 고난을 만나 당혹스러운 절망감을, 계속되는 불의에 대한 우리의 분노를 토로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재물과 갈망과 분노와 상실 가운데 계신 우리 하나님을 끌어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 첫 주 이천이십이 년 첫 주일 귀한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주님 드립니다. 하나님은 무한 영광을 하시며 영원하심으로 우리를 오늘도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콜링 앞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하나님의 그 음성에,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은혜 위의 은혜입니다. 어떻게 저희들 같이 늘 부정하며 불평하며 이 두려운 무서운 죽음의 세력 앞에 좌절하며 흐늘어지는 이 다리와 팔을 가지고 갈 길을 잃어 눈이 멀어 소, 소, 소망이 없으며 보이지 않는 이 길을 하나님 오셔서 빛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코자 하나님 새 세상의 세계로 새 하늘의 새 땅의 소망을 가지고 금년 새해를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이것을 끌어안고 이 안에 계신 주님이 여기 계심을 바라보게 하시며 가게 하신 새로운 하나님의 손길 앞에 감사드리며 하나님 온전히 순종하며 이 새해를 걸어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